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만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십육 장에 이르러 하갈과 이스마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덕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세겜 땅 마므레 상수리 수풀 가운데서 아브라함을 만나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 후로 약 십 년이 지난 때, 약속을 하신 때가 칠십오 세 때였습니다. 아브라함 나이가 팔십오 세가 되었습니다. 아내 사래는 열 살 연하로 칠십오 세였습니다. 여자 나이 칠십오 세인데 아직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포기해서 아내 사래가 남편 아브라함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허락지 않았으니 내 몸종 하갈을 취하라, 그렇게 할 때에 아브라함은 순순히 또 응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육신을 쫓아서 행하는 자와 영적으로 행하는 자의 차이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무엇을 시사하느냐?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가능하신 하나님을 일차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의 육신의 생각으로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힘없는 경우, 연약한 경우를 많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에 해당되는 창세기부터 옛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옛적 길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믿음을 통해서 영적인 자를 통해서 나이와 상관없이 그들의 능력과 상관없이 여호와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끌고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는 너무 계산에 치우쳐서 하나님을 전능자 대우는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구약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도 동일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성령이 와 계신 것입니다. 어떤 경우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원한 것으로서 육신의 생각을 쫓아서 일을 저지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나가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되옵나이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인생을 맡아 주시옵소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먼저 영적인 길을 택해서 하나님께로 기도하는 자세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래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자식을 돌라고 간구한 내용은 십 년 동안에 기록된 것이 없습니다. 내가 몇 번이나 수차례나 작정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응답이 없었다. 이 말이 없어요. 막연하게 기다려왔다가 하나님께서 생산을 허락지 아니하였으니 내 몸종을 취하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육신의 생각대로 나가서 여호수아도 그렇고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이야기 속에서 내가 먼저 저질러서 큰 일을 낭패를 당한 경우가 속속히 있었습니다. 여리고 같은 경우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응답받고 행했더니 돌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견고한 성. 그러나 이삼천 명만 올라가도 우리가 능히 이기리라 하는 그 성엔 돌이 올라가서 패했지 않습니까?
육체를 신뢰하지 말고 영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제 나이가 팔십오 세니 아, 사래 말이 맞구나. 참 지혜로운 여자를 얻었네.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데, 이스마엘을 뵌 하갈이 여주인 사래를 향해서 이제 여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멸시하고 조롱하고 도리어 주인을 학대한 사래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머리에 뚜껑이 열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에 가서 내가 받을 멸시를 당신이 받아야 마땅하다. 그런 후로부터 얼마나 이제 하갈을 향해서 핍박을 가하고 학대를 가한지 견디지 못해서 보따리 싸고 광야로 드디어 도망가게 됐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은 구약에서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택한 아브라함이지만 아브라함과의 연결된 사람들은 하나님이 구원의 손길을 펼쳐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의 자식을 찾지 않으니 실수해서 지금 이스마엘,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이십억 정도의 무슬림이 산다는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약속의 자녀인 이스라엘 향해서 지금 공격하고 매번 싸우고 가자 지구에는 늘 폭탄이 터지고 그로 인해서 결국은 중동이 터질 것 같은데 한번 실수하면요 그걸로 통해서 늘 공격받습니다. 큰 교훈을 얻고 우리가 큰 문제에 있어서는 삶 속의 테두리에 있어서의 지혜로운 것은 간단한 건 우리가 해결할 수 있지만 큼직큼직한 내일을 바라보는 문제는 반드시 하나님께로 나와서 기도받고 행해야 된다 했습니다. 차라리 그 자리에 십 년, 이십 년 머물러 있는 것이 낫지. 잘못, 자칫 잘못하다가는 사백 년 동안 애굽에 가서 종살이하는 그런 결과를 얻어온 것입니다. 인생은 육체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쫓아 사는 그 삶으로 동행해야지, 하나님과 동떨어져 살면 결국은 이스마엘 족속이 얼마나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핍박하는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선택 잘합시다. 한 번의 선택이 몇 년을 좌우한댔죠? 티비 안 보시나요? 옛날 티비 보면 십 년을 좌우한다 그런 말이 있었어요. 평생을 좌우하는 것이죠. 하갈이 저 광야에 갔었는데도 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샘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신 것이죠. 그냥 내버리지 않고 도둑질을 만나지 않고 어디에 팔려가지 않도록 아브라함과 약속에 인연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의 손길을 펼쳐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 한 사람이 하나님께 신앙생활 잘하면 내가 조금 실수했더라도 거기에 연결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말씀 준비하면서 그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러나 그곳에 나타난 주의 사자가 네가 집으로 돌아가라. 응? 네가 낳을 아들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그 아들의 숫자를 내가 많게 셀 수도 없도록 내가 번성케 하리라. 돌아가라 했는데 아니 돌아가고 다른 데로 가버렸다면 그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받는 은혜를, 복을 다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주의 사자가 일컫는 대로 다시 아브라함의 가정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았으니 그 많은 전체적인 식구들, 식솔들에게 대접받으면서 은혜 가운데, 여호와의 문화 가운데 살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손길을 통해서든지 여호와의 응답을 나에게 주시면 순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쫓겨났는데 뭐 내가 뭐 하나님의 천사의 말을 들어 다른 데로 가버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깁시다. 이스마엘. 이 이스마엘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쫓아서 난 자.
육으로 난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표현하냐면 약속으로 태어난 자 이삭이 있기 때문에 구별하기 위해서 이스마엘을 육체를 통해 난 자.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모든 유대인들을 말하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 조상 다윗인데, 우리 조상 히스기야인데, 이렇게 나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육으로 태어났다가 육체로 마칠 것입니다. 그들의 집은 생명이 없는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육체로 난 자. 약속 가운데 나는 것입니까? 이 땅을 네 자손 모두에게 주리라 하는 그 여호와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졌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죽은 영혼을 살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의 공로를 입는 예수님을 영접한 영적인 이스라엘, 영적인 유대인이 바로 약속을 통해서 난 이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복음을 벌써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돌아온 자는 약속의 은혜를 받아서 영적인 영원한 세계를 선물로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도 받지 않는 자들에게는 결국은 육체적으로 이스라엘 땅에 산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말로만 껍데기만 이스라엘 사람이지 실질적으로는 생명이 없는, 예수님 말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구원인 것입니다. 죄 사함인 것입니다. 영원한 세계는 죄가 가지고는 갈 수 없어요. 속죄함을 입어야 돼요. 속죄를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보혈 피의 공로, 의로움으로, 나의 거룩함으로, 무상으로 공급해 주신 그 믿음을 통해서 오신 주님의 공로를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쫓겨나고 핍박받아서 쫓겨났지만 그러나 주의 사자를 통해서 영접하게 되면 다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 그것은 하갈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인데 그 누구도 주님 오시기 직전까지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천국 백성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이 곳곳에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이런 놀라운 구원의 손길의 은혜를 구약의 한 가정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얼마나 이방 사람으로서 실질적으로는 참된 유대인이요, 참된 영적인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다는 것, 하나님 앞에 감격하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이스라엘로 삼았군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격에 감사로서 내가 누구라고요? 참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사실. 저 지금 현재 팔레스타인에 있는 저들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 없으니 육체로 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있으니 말로는 저들이 우리를 향하여 이방인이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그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자로 참 이스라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갈이 쫓겨나서 그 광야 샘 곁에서 그 나타나신 그곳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온 그 사자를 그곳에서 만났다 해서 그 샘 이름을 브엘라해로이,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이런 샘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늘 우리 하갈과 같은 이방 사람이 참 유대인의 가정에 들어온 하갈도 나로도 볼 수 있습니다. 나를 진실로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방인이지만 몸종 하찮은 것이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돌아오면, 예수님만 바로 모시면 어디까지 이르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의 단계까지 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길을 활짝 열어놨습니다. 이 길을 향하여 전심전력으로 달려가는 사상이 바로 모든 사도들의 사상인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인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갈이요, 겉으로는 육체로 난 자, 그렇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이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육으로 난 자인지 육체로 난 자인지 알 수 없어요. 전능자만이 너는 나의 신부다.
아멘.
약속을 쫓아서 난 이삭이다. 분별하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고백하십니까? 사랑하십니까?
아멘.
십자가의 그 은혜가 나의 것입니까?
아멘.
여러분은 하갈이 아닙니다. 이스마엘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낳은 이삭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둘도 없는 너무나 사랑한 자입니다.
또 한 단계 마지막 공중재림에 가까운 이때에 주님 앞에 잘 준비하면 그분의 신부가 된다. 이건 기적적인 일인 것입니다. 너무나 큰 영적인 이벤트가 우리 앞에 놓여 있어요. 놀라운 일이에요. 여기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볼품없는 하갈과 같고 육체를 난 자 이스마엘과 같지만 그렇게 보이지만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흘리신 보배 피의 공로로 하나님의 친백성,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었으며 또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삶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할 수 있는 신부의 단계까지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진실로 이 좋은 길, 놀라운 주님의 꿈의 길을 향하여 달려가는 참 하나님의 신부의 길, 영적인 이스라엘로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